안녕하세요. 공시와 투자 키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준 태린이 아빠입니다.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이제 반등을 하는데 이거 따라 붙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막 고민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이제 진바닥이냐, 그렇게 진바닥이라고 생각했는데 레벨 다운하고 레벨 다운하고 정말 고통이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이번 반등에 숟가락을 들어서 퍼먹으려고 일단 달려들 생각입니다. 저는 이제 삼성전자보다는 SK하이닉스가 좀 더 이제 베타가 크다 보니까 디램 관련된 시황에서는 좀 더 이제 유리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동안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안 봤던 이유는 2분기 대비 3분기에 재고가 이제 증가한다라는 것을 저도 이제 관련된 이제 팹리스 업체들을 통해서 인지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비메모리도 늘어나고 있는데 메모리도 당연히 이제 재고가 늘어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렇다면 그 재고를 이제 4분기 때는 떨어내면서 재고를 줄여야 되는 상황일 것이고, 그 재고를 줄여 밀어내기 이제 매출을 하든지 어떻게든 깎아서 가격을 할인해서 이제 팔든지 간에 4분기 때는 이제 수익성이 더 악화될 것이다. 그렇다면 2023년도에 뭔가 반전의 계기가 있어야 되는데, 재고를 다 줄여놨는데 생산이 계속 유지가 된다고 하면은 재고는 이제 쉽게 줄지도 않고 그 가격도 이제 반등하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다행히 마이크론이 이제 실적 발표를 하고 나서 여기서 이제 CAPEX를 축소하고 가동률을 조정하겠다라고 일단 내용을 밝히게 되면서 마이크론이 이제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이크론이 이제 반등을 하기 시작하면서 시장에서는 이제 국내 삼성전자, 하이닉스도 똑같은 이슈로 지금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이크론이 뭐 CAPEX를 줄이고 그리고 가동률을 낮춰가지고 공급을 줄이고, 그 공급을 줄이면서 안에서의 어떤 재고 자산을 컨트롤하겠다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키옥시아도 낸드를 감산을 발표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낸드의 이익 포지션이 또 큰 하이닉스한테는 유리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시장에서는 야, 너네 그 마이크론이 이렇게 줄이고 키옥시아가 줄인다는 건 알겠어. 그거 기대감으로 해서 value 뭐 지금 너도 나도 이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과거 역사상 value 하단급이다 라고 하는 거는 다들 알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하단에서 뭔가 반전할 수 있는 2023년도 실적이 개선될 수 있는 재고가 감소를 하면 재고가 감소하니까 판가가 더 이상 안 떨어지겠죠, 내년에는. 그러면서 이제 IT 업황이 좀 회복하게 되면은 거기에 따라서 또 좋아질 수 있는 여지가 있으니까 결국 이제 재고 감사는 이 반전의 어떤 신호탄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또 어떤 관전 포인트가 있겠느냐. 작년 이제 삼성전자가 2021년도에 10월 28일 날 잠정 실적 발표하고, 이날 이제 여기 안내 공시 보시게 되면 경영 실적을 발표하게 됩니다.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할 거다. 근데 여기서 이제 시장에서 기대하는 거는 삼성전자도 마이크론처럼 CAPEX를 줄이거나 그리고 가동률을 좀 낮출 수 있는 어떤 뉘앙스를 기대를 하겠죠. 그리고 하이닉스는 언제 했냐? 10월 26일 날 발표를 했고, 그리고 하이닉스도 10월 26일에 경영 실적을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2022년도에도 10월 말에 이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는 실적 발표를 하게 되면서 마이크론처럼 가동률을 줄이거나 CAPEX를 축소하거나 관련된 이슈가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최소한 한 달 정도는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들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이 3분기 실적 발표할 때 우리가 조금 이제 가동률을 좀 조정을 하고 그리고 투자도 좀 축소할 계획이다 라고 하면 2023년도에는 그 공급이 타이트하게 되면서 이제 주가가 디램 ASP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지금 value 하단이 길게 보면은 무조건 사놔야 되는 어떤 가격으로 생각을 하겠죠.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때는 최근에 이제 뭐 수출 데이터가 좋고 이런 것들을 추세 추종하듯이 포트폴리오 일부 박아 넣지만 바닥에서 돌아서는 것도 좀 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포트폴리오의 70%는 최근에 좋았고 컨센서스가 계속 상향될 수 있는 업종들을 뭐 플레이한다고 하면 bottom에서 돌아설 수 있는 반도체를 언제 사느냐가 결국에는 2023년도에 뭐 그 실적 그 수익의 뭐 핵심 이제 뭐 전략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재고에 대한 어떤 signaling을 준 거 아니냐. 그리고 당일 이제 그 하나투자증권에서도 이제 나왔던 내용이 여기 이제 제가 좀 사진을 좀 키운 건데, 이게 CAPEX가 YOY로 감소할 때가, 그리고 감소를 하면서 value도 하단일 때 과거 이제 경험상 주가가 바닥이었다라고 하는 사례들을 이렇게 드러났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CAPEX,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CAPEX도 YOY로 감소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 지금 현재 value 하단이라고 생각을 하면, PBR 기준으로 value 하단이라고 생각을 하면 어쩌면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지금 10월 달에는 좀 따라가서 챙겨놔야 2023년도에 좀 편하게, 상반기까지는 편하게 주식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마이크론의 이 ticker 이제 MU라고 되어 있는데 MU의 주가가 계속 반등할 수 있는지, 그리고 나스닥 테크 관련된 지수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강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실적 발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의 실적 발표를 통해서 기업 설명회를 할 것이고, 그 기업 설명회를 하는 게 보통 10월 말인데 그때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가동률, 마이크론처럼 CAPEX 축소랑 가동률 조정이라고 하는 대응책이 나타나게 되면 시장은 한 번 더 환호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없으면 굉장히 고통스럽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이제 그 커뮤니티 게시글에 계절성이라고 하는 이제 엑셀을 올려드렸듯이 이 11월과 12월에는 대형주가 중소형주보다는 상대적으로 아웃퍼폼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것도 좀 고민을 해본다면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최근에 있었던 마이크론의 어떤 그 가동률 축소와 CAPEX 축소는 정말 사야 되는 어떤 포인트를 시장에 제시를 한 것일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눈여겨봐야 되고, 여기 이제 사진처럼 과거에 이제 CAPEX가 줄어들면 바닥이었을 가능성이 높다. 과거 이제 역사상 기준으로. 그렇다면은 뭐 주식이라는 게 역사를 바탕으로 해서 베팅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제 이 cyclical한 기업들은 수요를 우리가 분석하는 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대부분 이제 애널리스트들은 공급 사이드를 이제 분석을 하는 거죠. 공급 사이드는 이제 상대적으로 분석하기 쉬우니까. 그렇지만 지금 수요는 더 부러질지 안 부러질지 아무도 모르지만 일단 공급부터, 지금 value는 최하단이고 악재는 다 반영되어 있고 수요도 망가지고 공급도 컨트롤 안 된다고 지금 시장에서 생각하고 있는데, 최소한 공급 정도는 컨트롤할 수 있는 상황이 지금 시장에 밝혀져 있기 때문에 value 최하단에서는 좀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의 실적 발표까지는 충분히 또 기대해 볼 만한 포인트들이 나타날 수 있으니 저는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좀 들고 가고 싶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